오늘 오픈했습니다. 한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. 처치 곤란이네. 너무 많이 들어왔어. 오늘 오픈해갖고 좀 바깥에는 좀 쌀쌀해서 손님들이 바깥에 앉았다가 방으로 들어가신다 그래가지고 안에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 건물주인 보내주시고, 퇴촌 DC마트 사장님이 또 보내주시고, 여기 고성에서 만난 누님이 또 축하한다고 보내주고, 가수 조은혜 씨가 또 보내주고, 처갓집 처남, 손이 처남이죠. 네, 저기 안성 쪽에서 <clears throat> 식당 하는데 제 친구 김학석이 그리고 아이고 그러셨어요. 바깥에도 지금 두 테이블, 안에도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.
야 씨.
우리 집사람 친구들.
같이 좀 하나 빨리.
지금 빨리 하고 있어. 야, 니네가 그럼 좀 천천히 먹어. 저기 지금 다 됐어요.
그래.
다 됐어. 여기 줄 거 먼저 줄게요.
지인분들.
알았어, 알았어.
아니야, 그 정도는 아는데 그래도.
네네, 갖다 드릴게요.
메로가 생각나. 에이, 그거 다른 얘기, 다른 얘기, 다른 얘기, 다른 얘기. 지금 쉬었다, 쉬었다.
테이블 더 있어야 되는데.
동수야. 아야.
정말로 저까지 이렇게 역적을.
나 광주 안 살았어. 동대문구 살아. 서울에 살아.
야, 저 카메라 보고 좀 웃어라 좀.
콩지 고향 친구들.
야, 누가 와이프가 질투해버려야? 재수 씨 질투하지 마세요. 우리 절대 사랑을 안 해버려. 우리 전라도 사람들.
유미야, 냄비를 꺼내.
진짜 잘 얻었다.
우리
그러냐? 나 질투가 아니 이렇게 똑 달라붙어갖고 어찌 저렇게 안 닮았을까 딸이. 아이고, 재수 씨 오느라 고생했어요. 잘 사시고. 제기도.
기름은 국민이어서
그러면
우리 이사장.
돈 많이 버셔?
<laughs>
지금 다 출이 없네.
사가자.
컵?
소주잔 하나 주고.
다 내가 썼어, 다시.
나 와갖고 일만 했는데
뭐? 사랑해?
부족한 거 말씀하세요. 더 드릴게요.
예.
아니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야? 코로나 때문에 소주잔 쓰지 말라고 그러려고 그래.
저 양반이 저를 데리고 왔어요.
그래도 써야지, 어떻게.
다 걸렸어. 사랑해.
펜 한의사.
형수야, 차를 놔두고 내가 렌트카를 불러. 어? 이따 내가 아는 애 부를게.
아니, 누구 아는 애를 불러?
내가 아는 애 있잖아, 동네에.
아니, 너밖에 없다.
차는 놔두고 내일 찾아가라. 내가 이따 렌트카 불러줄게. 아니, 내가 아는 렌트카 있어. 내가 불러줄게.
야, 야, 진짜, 내 진짜 이 아줌마 진짜.
타고 가라. 타갖고 나한테.
정신이 하나도 없죠, 지금.
엄마한테 안 돼. 아줌마 나오지.
장모님.
내가, 야,
엄마한테 아줌마 찾으면 너는 이제 나이.
아니 총박지 그럼 뭐 그럼 이런 아줌마 봤어?
낮에 한바탕 전쟁 치르고, 이제 오후 저녁에. 아이고, 더 정신없네.
너 엄마한테 아줌마라고.
와, 이거 뭐 아줌마도 뭐.
게장.
야, 근데 살아있네, 살아있어 아줌마.
내가 살아있지 네가 살아있냐?